버나드에게 친환경이란?
친환경이란 밥 먹기 힘들다. <laughs> 이게 다 나중에 햇반 되는 거잖아요.
Oh mama, mama, I went looking for a better place for down the road.
안녕하세요.
Place that can give hope back to her
맑게 잠은 주무셨습니까?
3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오늘 일 많이 해야 되는데.
이미 각오하고 약간 오늘은 좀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마음을 정리를 해가지고요.
그 헤어 메이크업 다 망가져도 괜찮아요.
솔직히 왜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망가질 걸 아는데.
솔직히 말해서 어디 가는지는 들었어요?
일단 대충 전라북도 쪽으로 간다고는 들었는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또 남원이라는 데를 가고요. 오늘
남원은 처음 들어봐요.
실상사 작은 학교라는 곳을 갈 거예요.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오늘 하루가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약간 우리는 뭐 농사 짓는 기회도 별로 없고 그냥 우리는 편하게 그냥 마트 가서 그냥 장 보고 먹을 거 다 사고 이럴 수 있는데 그게 어떻게 그 자리에 왔는지에 약간 behind the scenes 스토리를 거의 모르잖아요. 약간 그런 다큐멘터리 보는 느낌? 약간
도착했네요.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준비되셨습니까?
왜 떨리지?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느라 고생하셨어요.
아, 아닙니다.
저기 가지고 있어가지고 저희 학교 아이들 모내기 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는 뭐 사람 간의 관계도 그런데 자연이랑도 어떻게 잘 살지 공부하는 학교고, 그래서 농사도 친환경 농법으로 짓고 있어요.
네. 네네네. 네네네.
자연에 해도 안 끼치고 최대한 사람의 힘을 많이 써서 하고, 지금은 아이들이 직접 모내기 진행을 하고 있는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다른 거는 아이들이 잘 안내해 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laughs>
저 그럼 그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아, 일단 제가 배우는 입장이라서 저는 뭐 상관없긴 해요. 제가 선배님이라고 불러도 되겠어요. 반말 써도 돼요, 그냥.
그럼 그냥 박씨라고 불러도.
<laughs> 뭐 편하게 뭐 오빠, 삼촌님 다 상관없어요, 저는.
신발 여기서 벗고.
여기서 물이 어디까지 올라와요, 그러면? 무릎. 오케이.
Childhood keepsake, never really let it go. They say a clean slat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ut everybody knows. But these days, my age it shows.
호!
멋있는 거 좀 알려드려.
And these days, memories they go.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모를 뽑으세요. 빨간 색깔을 심으면 됩니다.
빨간 색깔이에요? 이렇게요?
네, 그 꽃 밑에다 심으시면 돼요.
깊이는 이 정도면 너무 깊나?
아, 근데 이게 깊으면 어차피 많이 잠겨요. 모내기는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그죠? 저 단어 뭐지? 모내기라는 단어를 몰랐어요.
아,
그러면 짓는 것 중에 제일 힘든 게 뭐예요?
모내기가 제일 힘들어요.
모내기.
이게 여기도 있는데 밑에 더 큰 논이 있어가지고 거기는 새벽에, 그러니까 해 뜰 때, 해 뜰 쯤에 모여서 거의 해 질 때까지 심어요.
아, 진짜요?
See my castle.
그럼 이거 심고 언제 뽑아요? 얼마나 걸려요?
한 10월?
10월? 꽤 오래 걸리네. 그럼 제가 심은 거를 밥 먹는 거예요? 나쁘지 않은데요?
여기 아이들은 자급자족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키워서 사서 먹지 않고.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먹는 게 더 맛있지 않아요? 약간 더 싱싱하고 fresh.
맞아요. 저희 쌀 진짜 맛있어요.
그렇겠다.
I know there's someone who'll make you happy instead. But the love.
무슨 띠예요?
무슨 띠였더라? 닭띠.
저 닭띠인데.
닭띠동갑?
네, 띠동갑.
띠동갑은 처음 만나보는데?
아, 진짜요?
<laughs> 와, 점점 이럴 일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와, 12살 차이? 갑자기 현타 오는데? <laughs>
당겨서 이렇게 잡고 딱 꽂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거의 한 30cm 정도 이 정도 띄어서 다시 꽂아주시면 돼요.
와, 여기 진짜 여기
30cm?
네. 여기서 어이 신호를 보낼 거예요. 애들이 다 모를 심고 나면은 어이 할 거니까.
뭐 하는 건지 알겠어요?
이거 5와 열 맞추기 위해. <laughs>
군대 다녀온 보람이 있네요.
어이! <laughs> 어이! <laughs> 어이! 밥 먹기 힘들다. <laughs> 이게 다 나중에 햇반 되는 거잖아요. 와, 이제 이거 농사 지고 밥을 남기면 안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열심히 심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버린다는 게 솔직히 말이 안 되죠.
노래 하나만 불러주면 안 돼요?
뭐 부르지?
전 프로포즈 불러주세요.
프로포즈? 이번 나온 거예요?
네.
가사가 어떻게 했더라? 너의 앞에 기대 두 눈을 감고 지친 하루를 쉬었다 갈 때 My heart 내게로 빠져들어 꿈속에 헤매이는 듯해. 와, 여기 좋은 것 같아요. 이사 올까? <laughs>
안 힘드세요?
힘들어요. <laughs> 금방 끝날 것 같은데?
Patiently waiting on my dreams to come true, hoping and praying one day that they do. Oh, I don't know how and I don't know when, just patiently waiting till then. Patiently waiting each day that goes by.
끝났다!
Staring out windows at stars in the sky, imagining one day I'll be one of them, but patiently waiting till then.
안 끝났는데? <laughs> 끝났다! Let's go.
그릇은 이거 쓰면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어요?
많이 먹었어요.
많이 드세요.
이 쌀 여기서 그
네, 저희가 지은 거.
작년에 농사지은 거.
작년에요?
김치는 담근 거일 거고 아마 쌀도 농사지은 거고 여기 야채들도 다 저희 학교에서 기른 야채들로.
멸치도 키운 거예요?
<laughs> 멸치는 아니에요.
저희가 약식 바로 공양 해가지고 밥을 다 먹고 드신 그릇을 숭늉에 한번 닦아서 그걸 또 드셔야 돼요.
네.
네.
왜 뭘로 닦는 건데요?
김치에 닦아서 <laughs> 드세요. 그러니까 김치가 약간 수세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허. So 비누 같은 걸 안 쓰는 거예요, 그러면?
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얘는 안 씻고
예, 닦아서 이 물을 마셔요.
김치차.
이제 이 한 톨의 쌀알에도 생명이 있다고 생각해서 버리지 않아, 안, 최대한 버리지 않고 깨끗하게 먹으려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지도 몰라서요.
그 줄기로 뽑는 게 닦기가 편해요. 이파리 말고.
아, 이거
그릇에 고춧가루 안 남게 한번 돌려서. 예.
인정?
예.
이제 그 타이밍이 온 것 같은데 이제 뭐 하러 가요?
닭똥이 좀 쌓여 있어가지고. <laughs>
아,
그럼 한번 가볼까요?
예.
닭을 직접 본 적은 없거든요. 도전.
Whoa, it's so big! 이걸 이쪽 방으로.
네.
나도 같은 닭띠야. Alright. Excuse me. 저기요. 넌 잡았다.
이 바닥을 긁어야 되는데 최대한 나올 때까지 한번
친환경 농법에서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그럼 이거를 퍼서 다음 스테이지, 다음 뭐.
퇴비로 나중에 만들어서 밭에 뿌리는데.
직접 만들어요? 아니면? 쉽지 않은데? 네, 그거 제가 드릴게요.
너무 열심히 일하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해야죠. 애들은 매일 하는데.
여기까지 넣어서 이제.
오케이.
고생했어요.
아이, 저 시켜줘서 감사하죠, 저는. 시골에서 안 살면 되게 편하게 막 마트에서 직접 쌀 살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도 뭐 기계로 쓸 수는 있는데 굳이 약간 친환경을 지키기 위해 그 약간 그 결정을 어떻게 시작된 건지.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 주변에서 먹거리도 길러 먹고, 그다음에 뭐 퇴비도 그러니까 힘이 닿는 대로 좀 만들어서 쓰고, 이런 게 다 에너지를 좀 줄이는 방법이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도 줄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우리가 할 수 있고 뭐 또 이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좀 배웠으면 하는 가치들을 좀 지키면서 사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여기 와서 너무너무 즐거웠었고, 우리가 먹는 음식에 대한 거를 조금 더 깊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다 집까지 다 오는데 그거를 너무 당연하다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해야 되는 생각을 많이 하게 해줘서 좀 너무 멋있었어요. 일단 예.
Me and all my friends were all misunderstood. They say we stand for nothing and
버나드, 저 뭐 물어봐도 돼요?
Go!
박진영이랑 친해요?
아.
feel like we don't have rise above and beat it.
아. 사진 찍은 거 있어? 있나?
Waiting on the world to change.
같이?
We keep on waiting, waiting on the world to change.